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세월호 참사를 잊은 당진 왜목마을 바다불꽃 축제, 시민들의 반응이 냉랭합니다. 많은 예산을 들여 만든 당진천 사업이 사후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고대면을 시작으로 초도 순방을 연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우리 동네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를 전국 최초로 구축했습니다. 7월 30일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7.98%로 역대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당진시가 보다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국민과 공무원 제한공개 심사를 열었습니다. 당진시의회가 제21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태안군이 신속하고 체계적인 물놀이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 역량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거룩한 순교자의 땅 당진. 당진 천주교의 역사는 곧 한국 천주교의 역사입니다. 한국 최초의 카톨릭 사제인 김대건 신부가 태어난 곳 솔매 성지. 조선 천주교회의 요람이었던 신리성지. 한국 천주교회의 발상지적 역할을 담당한 합덕성당. 우리가 아끼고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한국 천주교 역사를 오롯이 간직한 이곳 당진에서 마음의 쉼터를 찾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이화정입니다. 지난 24일은 세월호 참사 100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호 참사는 이제 이미 남의 일이 돼버린 듯 합니다. 당진시가 바다불꽃 축제를 일주일 앞두고 축제 분위기인데 시민들의 반응은 냉랭합니다. 현장에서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시는 해와 달의 만남, 바다 불꽃 축제를 일주일 앞두고 축제 분위기입니다. 세월호 참사는 이제 이미 남의 일이 되어버린 듯합니다. 이에 시민들은 아직 세월호 침몰 사고 희생자들의 애도 기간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축제 진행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축제에 20만 명의 관광객들이 찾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준비와 관리는 소홀하다는 지적입니다. 3억 8천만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지만 준비 관리에는 다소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곳은 왜목마을의 초입부입니다. 무릎까지 자란 잡초들로 인해 매우 너저분해 보입니다. 왜목마을에 들어서는 초입부에는 잡초가 무성하고 표지판과 담장은 찌그러져 있고 구부러져 있었습니다. 쓰레기는 구석에 그대로 방치돼 미관을 해치고 있어 관광지라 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상황은 주차장과 화장실 역시 마찬가지. 수북한 잡초와 너저분하게 군데군데 난 풀들은 미관저해뿐 아니라 보행자가 걸려 넘어질 위험성도 있어 보입니다. 하루에 20만 명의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왜목마을의 공영 화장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설물이 파손된 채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축제엔 각종 행사와 불꽃에 시민 혈세 3억 8천만 원이 쓰이는데 관광객들의 편의와 직결되는 각종 편의시설과 주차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20만 명의 관광객이 찾을 것이라는 예상에도 7,500대의 주차 공간만 확보돼 있고 이마저도 5,000대의 주차장은 행사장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도 미흡합니다. 관광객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없을 뿐더러 화장실도 잘 갖춰져 있지 않아 많은 관광객을 소화해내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주일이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편의시설 문제와 주차장 확보 문제는 사실상 물 건너간 셈입니다. 한여름밤의 불꽃놀이를 위해 시민들의 세금을 낭비하는 것에 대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와 함께 불꽃놀이 지출만큼 지역경제 도움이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편 이번 행사에 사용된 불꽃놀이 경비는 30여 분간 쏘아 올리는데 2억 5천만 원으로 한순간 혈세를 하늘로 날려보내게 됩니다. JIB 오다솜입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운동과 산책을 즐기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당진천을 찾고 있는데요. 그런데 당진천을 찾는 시민들의 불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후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는 당진천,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운동과 산책을 즐기러 많은 시민들이 당진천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진천의 사후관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당진천은 시민들이 자주 애용하는 산책로지만 다듬지 않은 무성한 풀들로 전혀 관리가 이뤄지지 않고 있어 불만의 목소리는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당진천의 산책로는 곳곳이 파헤쳐져 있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당진천 산책로는 2009년 말 준공 이후 총 3억 7,600만 원의 예산을 들여 보수공사를 했지만 그 후로도 사후관리가 되지 않아 현재 일정 부분은 아예 방치되어 있습니다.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설치해놓은 시설물들은 거의 파손된 상태입니다. 노약자나 임산부에게 꼭 필요한 계단 난간은 부서지고 파손된 상태로 몇 개월간 방치되어 있어 정작 사용하는 시민들은 불편하기만 합니다.
막대한 예산을 들여 조성한 당진천입니다. 하지만 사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시설물들이 모두 파손되어 있습니다. 시민들을 위해 조성한 사업이지만 정작 사용하는 시민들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예산을 들인 만큼 사후 관리에 신경을 써 불필요한 추가적인 예산을 낭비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JIB 이화정입니다. 행복한 변화, 살고 싶은 당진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김홍장 시장이 민선 6기 초도 순방을 실시했는데요. 고대면을 시작으로 대호지면을 비롯해 5개의 면을 순방하는 등 바쁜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행복한 변화, 살고 싶은 당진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김홍장 당진시장이 민선 6기 초도 순방을 실시했습니다. 김 시장은 출생지인 고대면을 시작으로 대호지면과 석문면, 정미면과 순성면을 순방하는 바쁜 행보를 이어나갔습니다. 김 시장은 이번 방문에서 각 지역 현안을 면정보고를 통해 청취하고 주민과의 격의 없는 대화를 진행해 나갔습니다. 이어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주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민간과 시의회가 힘을 합쳐 시민 중심의 열린 행정을 펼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 시장은 29일 면천면 초도 순방을 실시할 계획이며 이후 당진 2동과 신평면, 당진 1동과 송산면 등을 순방할 계획으로 각 읍면동 주민들과 만나 행복한 소통 행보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JIB 신지입니다.
당진시가 우리 동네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를 전국 최초로 구축했습니다. 이 알림 서비스는 시에서 발주한 공사에 대한 준공 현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시는 시에서 발주한 공사에 대한 준공 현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우리 동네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를 전국 최초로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동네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를 이용하면 그동안 완료된 사업에 대한 확인을 위해 시청을 직접 방문하거나 유선으로 문의해야 했던 불편이 상당 부분 해소되는 것은 물론 민원 해결의 효율성과 편리성도 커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당진시에서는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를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구축하였습니다. 우리 동네 시공사업 알림 서비스는 그동안 시 홈페이지에서 공사 발주 현황, 계약 현황, 수익 계약, 대금 지급 정도만 공개했습니다마는 시민이 필요할 때 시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재정 운영 사항을 수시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민원 해결의 효율성과 편리성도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정운영 공개 원칙에 따른 주민 참여 확대에도 일정 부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당진시는 이번 서비스를 구축함으로써 성실시공과 행정서비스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더욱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JIB 신지입니다.
7월 30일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7.98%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역대 재보궐선거의 사전투표율 중 가장 높은 기록인데요. 하지만 태안 서산 지역은 7.83%를 보이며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7월 30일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7.98%로 역대 재보선 사전투표율을 넘어섰습니다. 26일 중앙선관위에 따르면 서산 태안을 비롯해 전국 국회의원 선거구 15곳에서 25일에서 26일 진행된 7월 30일 재보궐선거가 사전투표율이 7.98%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역대 재보궐선거의 사전투표율 중 가장 높은 기록입니다. 하지만 태안 서산 지역은 7.83%를 보이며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역별로는 전남 순천 곡성 투표율이 13.23%로 가장 높았고 해운대 기장갑이 3.89%로 가장 낮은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JIB 이화정입니다. 당진시가 보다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자 2014년 국민과 공무원이 함께하는 제안 공개 심사를 열었습니다. 시민과 공무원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해 시정의 변화를 도모한다고 합니다. 신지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시민과 공무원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굴을 통해 시정의 변화를 도모하고 시민과 상호소통을 통한 보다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자 2014 국민과 공무원 제안 공개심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공개심사에는 심사위원으로 조희연 부시장과 홍사홍 안전행정국장 등을 비롯해 공무원 심사위원 3명과 민간위원 심사위원 2명이 참석해 진행됐고, 이날 제안자들은 준비한 PPT 자료를 발표했으며 심사위원회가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예, 오늘 행사는요, <clears throat> 국민 공무원 제안 공개 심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공무원 6명이 지금 제안 심사를 하는데요. 평소에 그 시민들이 불편했던 어떤 문제점을 우리들이 한번 찾아서 시민들의 그 불편사항을 개선하는 그런 생각이 있고요. 저는 공중 화장실, 여성 화장실에 그 세면대 옆에 가방걸이를 설치하는 거를 제가 제안을 냈습니다. 아시겠지만 여성들이 가방을 매면은 손 씻는 거나 화장할 때 매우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옆에 그 가방걸이를 설치해서 여성들이 또 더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제안 사항이고요. 이게 만약에 채택된다면 적은 예산으로도 큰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한편 심사위원장인 조희연 부시장은 정부의 국민 행복 제안과 소통과 참여를 통한 다양한 시민의 아이디어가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을 감안해 시정 발전을 위한 아이디어를 적극 발굴하고 온라인 정책 포럼과 릴레이 시민 포럼 등을 개최해 다양한 분야에서 시민의 시정 참여도를 높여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JIB 신지입니다.
당진시의회가 8일간의 일정으로 개최한 임시회를 마무리했는데요. 당진시의원 전원이 발의한 현대제철 본사 당진 유치촉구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제 현대제철의 당진 이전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진시의회는 25일 의회 본회의장에서 제21회 임시회 제5차 본회의를 열어 지난 18일부터 8일간 일정으로 개최한 제21회 당진시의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제5차 본회의에서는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당진시 시세조례 일부 개정안과 당진시 폐기물 관리와 수수료 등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7개의 조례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어 안효건 의원의 전원이 발의한 현대제철 본사 당진 유치 촉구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민의 행복을 위해 현대제철 본사 당진 이전의 당위성과 필요성에 대해 시민과 공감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하고자 다음과 같이 본사 이전의 당위성을 밝히고 본사를 조속히 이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재광 의원은 제2대 당진시의회가 개원하고 첫 임시회가 잘 마무리됐다며 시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의회 만들기를 위해 시민들이 불편을 느끼는 작은 생활민원도 의정에 반영해 시민들로부터 사랑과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JIB 이화정입니다. 태안군이 신속하고 체계적인 물놀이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 역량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훈련을 토대로 실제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신지희 기자입니다.
태안군이 휴가철을 맞아 물놀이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과 현장 대처 능력을 위해 긴급구조 훈련 실시에 나섰습니다. 태안군에 따르면 지난 24일 안면해수욕장에서 물놀이 안전요원과 태안소방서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물놀이 익수사고 긴급구조 훈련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훈련은 안면해수욕장에서 물놀이객 중 한 명이 무리한 수영으로 인하여 익수사고가 발생했다는 가상 상황을 설정해 실전 훈련으로 실시됐고, 사고 발생에서 긴급신고, 출동 구조와 응급조치를 비롯해 환자 이송까지 단계별 역할과 상황에 맞는 긴급한 구조 훈련을 실시해 훈련 참가자들의 역량과 물놀이 사고 대응 태세를 강화시키는 훈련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태안군은 실전과 같은 응급조치 훈련, 이른바 골든타임 확보 등 인명구조 절차 반복 숙달을 중점적으로 실시해 실제 사고에서 생명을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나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남쪽 해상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 대체로 흐리고 아침에서 낮 사이에는요, 가끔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겠습니다. 당진 지역은 최저기온 19도, 최고기온 30도입니다. 아산, 천안, 세종 지역은 최저기온 20도, 최고기온 32도가 예상됩니다. 보령, 서천 지역은 20도에서 30도 사이 기온 보이겠고, 논산 지역은 최저기온 19도, 최고기온 32도가 예상됩니다. 서해 중부 해상의 물결은 앞바다 0.5m, 먼바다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오늘과 내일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사전투표가 끝나고 7월 30일 보궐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의 일자리 찾기 도우미 당일도 아나운서 오다솜입니다. 한 해의 절반이 다시 시작되는 7월, 벌써 1년의 중반이 지나갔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급해지는데요. 저는 이 남은 시간을 잘 보내 연말쯤엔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이 좀 덜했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도 일자리를 찾는 여러분께 당진의 좋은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7월 구인 현황 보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지능기공에서 생산직과 설계직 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형태는 주 5일제로 연봉은 2,400만 원, 면접 후 조정이 가능합니다. 일신케미칼에서 출하직과 생산직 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형태는 주 5일제며 연봉은 2,500만 원에서 2,800만 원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다성에서는 생산관리, 영업구매, 부품개발, 오토캐드 각 분야별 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조건은 주 5일제며 연봉은 2,200만 원에서 2,300만 원 선입니다. 주식회사 신우테크에서 경리사무원을 모집합니다. 격주 토요일 주 5일제로 월 130에서 150만 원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화인스틸에서 안전관리 책임자를 모집합니다. 근무 형태 주 5일제로 연봉 2,500만 원 이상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7월, 무덥고 습해 조그만 일에도 쉽게 짜증나기도 하는데요. 마음먹기에 따라 이 겨울이 춥기도 하지만 따뜻한 계절이기도 한 것처럼 여름은 푸른 바다와 산이 있어 시원한 계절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일자리 찾기에 열정을 쏟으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당일도 아나운서 오다솜이었습니다.